병오년에는 축축했던 땅이 약간 마른 격으로 본인이 조금 그런 부분을 결정을 좀 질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네.
올해는 금전적으로 다 조금 우리 소띠가 조금 풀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하늘선녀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 반가워요.
네. 저희가 이제 2026년 병오년을 맞이하게 돼서 일반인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신년 운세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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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은 소띠분들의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볼 거예요.
소띠, 소띠. 어, 어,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소띠분들이 2025년과 이제 2026년을 넘어오면서 좀 어떤 것들이 가장 많이 변화가 되고 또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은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될지, 그리고 선생님 신점으로 보셨을 때 어떤 운기들이 들어오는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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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소띠들 이제 2025년 작년도에는 조금 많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뭐 경제가 별로, 그러니까 좋지가 않으니까 당연히 많이 힘들었을 것인데, 올해 이제 우리 소띠 2026년 소띠에는 막 좋다, 되게 심하게 극적으로 되게 좋다 이게 아니고 서로 조금 아내를 좀 다지고 가는, 그리고 할머니가 지금 그러시네.
음, 네. 음,
약간 믿고 가고 조금 그런 부분을 좀 많이 강하게 하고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아, 아, 그래요?
어, 음, 음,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소띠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격이라든지 성향 같은 것도 저희가 알아보고 운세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소띠들이 되게 좀 약간 부지런하고 좀 부지런하기도 하고 좀 참는 성격이야.
아, 음,
소띠가. 그러니까 만약에 가정이 되면은 이게 막 집안에서 남편이 만약에 뭐 자식을 제대로 네가 못 키워서 이러네 막 이러면 자식을 막 이렇게 좋게 이게 좀 막 시끄러울 일을 자기가 막 좀 말할까 희생한다 그래야 되나?
네. 음, 어, 네네.
마음적으로 다 그런 부분이 강해 여자들은, 소띠들이.
아,
좀 그리고 또 막 생활이 안 되면 자기가 좀 벌로 가는 스타일이에요. 우리 소띠들이 대부분 보면 일복이 좀 많아요.
음, 아,
일복 많고 참 참을성 많은데 어떨 땐 좀 답답해. 왜 그러냐면 좀 자기가 할 말을 좀 하고 가면 좋은데 특히나 여자들은 좀 그런 부분을 좀 숨기고 가.
네.
근데 소띠들이 일복 많아서 좀 약간 부자들도 많아요.
음,
우리 소띠들이.
어, 아, 정말요?
그런데 이제 가정에서 이제 만약에 이제 집안에 대소사가 있잖아.
네,
그럼 본인이 일을 해놓고 자기가 조금 해놓고도 좀 말을 못 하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 많이 받고 또 거기다가 본인이 좀 우울증에 좀 많이 시달리는 부분도 있어.
네. 음, 네. 아, 정말요?
어.
아,
왜 그러냐면 자기가 그런 걸 표현을 하고 살면 좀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잘 못하고 살아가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디 나가서 친구들을 만나도 아우 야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좀 생활이 좀 힘드니까 조금 이런 거 나눠서 내자 이런 데도 그냥 본인이 돈이 없어도 그런 부분을 좀 꼬아서 또 내는 그런데 이제 본인이 얘기를 좀 하면 되잖아.
네. 아, 그래요?
이런 부분을 내 의사를.
음,
근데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해요.
아, 어떻게 보면 조금 속앓이를 정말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2026년으로 넘어가면서 좀 어떤 변화들이 찾아올까요?
어, 소띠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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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2026년 병오년 해에 우리 소띠들을 조금 내가 체크를 했어. 체크 리스트를.
네.
그래서 샅샅이, 알려주려고.
1부터 10까지 한번 다 한번 알려주세요, 오늘 선생님.
어, 어. 왜 그러냐면 이렇게 나오는 점사는 짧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조금 적어봤어요, 제가.
아, 네.
예, 말씀드려볼게.
네.
약간 올해는 우리 소띠들이 아까 말씀드렸잖아. 약간 믿고 가는 부분, 또 의지하는 부분들을 강하게 좀 들어와요. 그래서 가정이 되든 내가 만약에 이혼 위기에 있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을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결정권을 잘 못해.
음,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어.
음, 네.
그래서 뭐 인내심 많고 일복 많고 그런 부분들은 예전에 우리 다 알고 있는 소띠들이 성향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내가 살면서 이제 참고 왔던 부분들, 내가 의지해야 되는 부분들, 뭐 가정에서 이혼했던 뭐 이혼 위기 그런 부분을 내가 내 남편을 정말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결정권이 좀 강하게 들어와요.
네.
그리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내가 사업을 했던 사람들은 내가 이 사업을 계속 끌고 가야 되나, 응?
음, 음,
내가 이 일을 관둬야 되나, 그런 부분도 같이 이렇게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결정 시기, 예, 그렇게 들어와요.
아, 네. 좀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되는 시기이다.
예, 음, 음, 음. 그런데 뭐가 있냐면은 조금 고집스러운 면이 좀 있어. 약간 표현을 못 하는데 자기가 아니다, 아니다 막 생각하다가 자기 고집대로 밀고 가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네. 좀 고지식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나 보시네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올해는 우리 병오년 해에는 조금 고집을 좀 내려놓고 남의 의견도 좀 들어가면서 가면 좋겠어요.
아, 네.
예.
음,
그래서 올해 이제 우리 소띠가
네.
이제 직장 변동, 직장 변동이 좀 보이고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결정 시기, 결정을 짓는다.
결정 시기.
올해는 조금 이 병오년에는 이 축축했던 땅이 약간 마른 격으로 본인이 조금 그런 부분을 결정을 좀 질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네.
예.
아,
약간 좀 마음이 좀 뭐랄까 좀 속상했던 부분들도 있었어.
네.
왜냐면 그 지난날에 본인이 계속 이렇게 뭐라 그럴까 힘들게 내가 참고 왔던 부분들이 이제는 조금 드러내는 형국이라서 그걸 좀 풀고 갈 수 있다.
음, 네. 음, 속에 있던 못한 말들을, 어,
이렇게 어, 풀고 갈 수가 있어요. 올해는 금전적으로 다 조금 우리 소띠가 조금 풀려.
네. 음,
근데 이제 지금 말고 약간 상반기?
네. 상반기.
상반기를 지나서 후반기 정도에 중간 정도에
한 6, 7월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그 정도에는 5, 6, 7월 달 정도에 금전이 조금 들어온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시면 돼요.
음,
근데 이제 단 뭐가 있냐면은 투자권에서 투자를 하는 부분에서 과하게 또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어.
어,
남에 이끌려서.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요번에 그 투자권도 투자권이지만 갑작스럽게 돈이 생기는 돈에서 누가 이렇게 금전을 좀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 그래.
네네. 네.
지금 이렇게 귀에 들려주시거든요.
음, 음, 네네.
근데 금전 거래는 조금 피해라.
조심해라.
어, 그 돈에 이제 돈 때문에 이렇게 접근해 오시는 분 좋은 마음이 아니라고 보이죠.
아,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조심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사업적으로는 이렇게 사업에 부진했던 부분들 있잖아.
네네.
또 본인이 이제 이거를 해야 되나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부분들 했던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꼼꼼하게 세심하게 보라 그러죠.
음, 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세심하게 봐라. 내가 사업적으로 하는 부분이 좀 말썽을 피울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나가시면 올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정말요? 어, 추가적으로 제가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소띠분들이 일복이 되게 많다, 일을 되게 많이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리고 이분들이 또 속마음도 말을 못 하시고, 그러시다 보면은 내가 아파도 그냥 넘기고 그냥 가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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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건강 쪽은 좀 그래서,
그렇지. 건강 쪽은 이 사람들이 올해 원래 이렇게 만성질환 있잖아.
네, 네,
앓고 있는 분들, 그 병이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게 좀 약간 발동을 해.
음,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약을 좀 더 먹고 시술이나 뭐 좀 이러시는데 허리나 시술 쪽, 그러니까 수술이나 시술 같은 게 좀 들어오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런 거 부분이 좀 들어오니까 미리미리, 그러니까 아픈 부위가 있으면 가서 진료를 받으시면 좋겠어. 그러니까 허리 쪽 좀 조심해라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음, 음,
그리고 스트레스 머리 쪽 있잖아.
네,
머리 쪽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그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그러시는데 머리 쪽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올 여름 있잖아.
아, 네, 네,
여름에 이렇게 좀 푸른색 지금 녹색 보여주거든요.
네.
녹색 계열로 다 이렇게 좀 머리를 식히면 좀 치유가 된다 그러신다.
음, 음,
그래서 초록색이 있는 곳에서 이렇게 뭐 자연 숲속 있잖아.
네.
그런 것도 있고 식물원도 있잖아요.
네.
올여름은 그렇게 가시면 좋겠어요.
아,
그러면 좀 약간 머리 쪽으로 스트레스 받는 거 내가 내 기운을 받을 수 있대.
음,
그렇게 가시면 되고요. 올해 또 특별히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주의사항 같은 거 있잖아.
네.
우리 소띠들이 뭔가 이렇게 남의 말에 좀 흔들리진 않는데 올해는 좀 그런 부분 조심하라 그러신다.
음, 음,
계획했던 부분 있잖아. 사업 부분에서 계약 안 된 거 있잖아. 체결 안 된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게 후반기에 9, 10월, 11월 정도 좋다고 하시니까 그때 신경 써서 계약을 거시래.
음, 아,
그러니까 상반기에 안 됐다고 해가지고 본인이 그 좀 주춤해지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하잖아요.
네. 음, 네.
근데 그 부분이 9월, 10월, 11월 정도에 좋다고 하시니까 찬바람이 불 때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때 하시면 되고, 만약에 그게 계약 거는 게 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내년 한 3, 4월 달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때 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음, 아, 그러면은 소띠분들 나이대별로 조금 그래도 한 30살부터라도 간단하게 한 줄 정도 조금 말씀 한마디씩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그럴까요? 우리 소띠 1997년생 30살 정축년생 있잖아요.
네.
아까 제가 말씀한 대로 좀 약간 직장 변동 좀 있어.
음,
사람관계 조심해야 돼요.
네.
에? 요번엔 특히나 이제 상사하고의 대립관계가 좀 보이거든요.
네.
그런 마찰 같은 거, 내가 변동수 때문에 내 기분 나쁜 거 다 표현하겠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소띠라고 해서 다 참고 있는 건 아니야.
음, 네네.
응? 그러니까 우리 97년생, 정축년생에 있는 우리 소띠 분들은 좀 직장 부분 조금 조심하시고, 애인 관계에서는 조금 변동수는 나쁘진 않아요. 예, 예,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우리 1985년 42살, 42살 을축년생은 좀 남편 있잖아.
음,
예전에 이렇게 남편이 바람 핀 부분이 약간 드러나는 형국이에요.
네.
그래서 가정의 위기가 좀 보여.
아, 가정의 위기가 보인다.
좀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왜냐면 까딱 잘못하면 이혼할 수가 있고 가정이 좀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거 좀 조심해서 가시면 돼.
음, 네.
응? 그래서 좀 성격이 약간 원래 소띠들이 희생하잖아.
네.
여자들이. 근데 그게 이제 발복을 한다? 이렇게 하면 좀 시끄러울 수가 있어.
음,
약간 드러내지 않는 발톱을 드러낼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음, 네.
맨날 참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위기가 오고. 그래서 아까도 내가 말씀드렸잖아. 소띠가 결정 시기가 온다고.
중요한 시기가 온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내가 정말 이 사람하고 살아야 될지 안 살아야 될지, 가정을 위해서 어떤 것이 맞는지 잘 판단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1973년 54년 계축년생은 이분들은 약간 알부자들이 많아. 돈을 좀 많이 모아놨어.
음,
어?
일복으로 인해서.
이분들이 일도 그렇지만 좀 약간 여우 같은 기질이 있어.
아,
우리 계축년생들이.
네네.
그래서 똑 부러진 것도 있다. 굉장히 똑 부러지고 야무떡져요, 되게.
음, 네.
우리 이 계축년생들이. 다 그런 건 아니야.
음,
대부분 이제. 근데 그분들이 올해는 조금 뭐지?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아.
음, 네.
이런 분들이. 그래서 이제 결혼 운이 좀 들어오니까 이제 받아들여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또 이 남자들은 소띠들이 강해.
네.
바깥에서 보면.
음, 음,
근데 속은 되게 여려. 그래서 상처를 많이 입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쓰고 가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우리 1961년 66세 우리 신축년생은 이분은 올해 이게 우리 병오년, 이분이 신축년이잖아.
네. 네네.
이분은 상복이 보이거든.
아,
그러니까 상복이라 하면 이제 가까운 지인이 될 수도 있고 부모, 형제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예, 상복 기운 좀 있어.
음, 네.
좀 조심하시고 좀 더 챙기고 가면 좋겠죠. 뭐 상복을 막을 수는 없잖아.
음, 네, 그쵸.
근데 그렇게 뭐 큰 사건 아니면 이렇게 뭐 자살이라든지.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상복의 기운을 보여주시는 거지 누구라고 결정을 질 수는 없어요, 제가.
음,
그러니까 좀 더 좀 챙기라는 거야.
아,
가족이든 형제든 간에 좀 두루두루 살펴보고, 혼자 계시는 부모가 계시면 좀 더 들여다보고 이렇게 하시라고 하시네요.
네. 음,
그리고 이분들이 좀 보면은 독립적인 게 굉장히 강해.
음, 네.
이분들이. 이거 아까 그거는 이제 환경을 얘기를 해주는 거고, 이분 성향들은 좀 약간 독립적인 게 강하고 좀 활동성이 좀 강해요, 이분들이. 그래서 더 추진 그런 부분에선 좋아요. 이렇게 좀 활동성 있게 내가 뭐 옛날에도 잘 했던 부분들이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본인이 활동성이라든지 뭐 나이가 들어도 뭔가 가감하게 보이는 부분들이 굉장히 강해.
음, 네. 네.
그래서 좋다 그래요, 그 부분에서는.
음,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오늘,
그리고 우리 기축년생은 우리 78년생, 우리 기축년생, 이분들은 좀 약간 마음의 공허함이라든지 좀 우울증 그런 부분들이 보여.
음,
그래서 이분들 그런 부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좀 건강관리 좀 신경 쓰시라고 하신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소띠분들 또 마지막에 나이대별로도 한 가지씩 간단하게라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음, 예, 예. 그래요. 예. 안녕히 계세요. 하늘선녀당입니다.